자기 자신을 해치는 자는 말할 것도 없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버리는 자와는 일할 수 없다. 맹자의 명언이다. 이를 자포자기라 한다. 절망에 빠져 자신을 스스로 포기하고 돌아보지 아니하다는 의미이다. 어떤 사람들은 절망에 빠지고 힘들 때라도 오히려 힘을 내서 일을 잘 극복해 나간다. 반면에 또 다른 사람들은 스스로 포기하고 상황에 빠져서 허우적댄다. 각자의 상황은 다르다. 하지만 마음먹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진다. 어려울수록 이를 인생의 교훈으로 반면교사 삼아서 오히려 더 도약의 계기로 삼을 수도 있다. 그렇지 않고 쉽게 좌절하고 나락으로 떨어진다면 가능성이 없다. 쓰나미가 휘몰아칠 때 인간이 자연을 이길 수는 없다. 하지만 최소한 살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과 그냥 아예 처음부터 포기하는 사람은 전혀 다르다. 생존 본능을 발휘하는 사람은 무엇이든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노력하지 않는가? 노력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이룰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거의 아무것도 없다. 무엇인가는 반드시 해야만 성과가 있다. 처음에는 성과가 없거나 빈약해도 언젠가는 노력한 만큼 나온다. 아니 땐 굴뚝에 연기 안 난다는 옛날 속담이 있다. 굴뚝에 불을 지펴야 연기가 나지 않겠는가. 감나무 밑에서 떡하니 입을 벌리고 있으면 저절로 감이 떨어져 입에 들어가라는 것인가. 우연히 그럴 수도 있기는 하다. 그렇지만 유행을 바라보고 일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노력한 만큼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다. 스스로 어려움을 이겨내고 홀로 일어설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 자신감이 중요하다. 어려울수록 더 힘을 내자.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 지혜대통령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